십일 세기 고려의 국제무역항 벽란도. 예성강 하구에 자리 잡은 이곳은 오늘날의 상식으로도 믿기 힘든 국제교역의 중심지였습니다. 송나라의 비단상인, 일본의 칼장인, 그리고 멀리 아라비아의 대식국 상인들까지 전 세계의 상선들이 이 푸른 물결 위로 모여들었습니다. 사료 고려사는 증언합니다. 벽란도의 아라비아 상인이 내놓은 진귀한 향료와 수은, 그리고 고려의 비취색 청자가 맞바뀌는 그 긴박한 거래의 중심에는 가문의 인장을 손에 쥔 고려의 여성들이 서 있었다고 말입니다. 그녀들은 단순히 남편의 보조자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으로 된 상속문서와 독립적인 재산권을 행사하며 제국의 부를 실질적으로 움직였던 경영자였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개방성의 이면에는 단 한 번의 해상사고로 가문의 전 재산이 수장되는 냉엄한 위협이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조선시대가 도래하면서 역사 속으로 지워졌습니다. 조선이 지워버린 고려 여성들의 압도적 지위와 벽란도라는 거대한 자본공학의 실체를 지금 확인하십시오. 역사는 흐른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묘청이라는 인물이 설계한 정치적 혁신이 어떻게 기득권의 벽에 막혀 좌초되었는지 보았습니다. 중앙정치는 보수화되었고 권력은 개경의 문벌 귀족들에게 집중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국의 진짜 생명력은 권력의 정점이 아닌 곳에 있었습니다. 전 세계의 상선들이 몰려들던 벽란도의 활력과 그 활력을 자본으로 치환했던 여성들의 손끝에 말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사료 속에 박제된 조선식 여성상을 완전히 뒤집는 고려 여성의 독립적 경제권 기록과 고고학적으로 발굴된 벽란도의 예래 유물들이 증언하는 고려의 파격적인 개방성을 근거와 함께 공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려의 국제무역항 벽란도는 단순한 항구가 아니었습니다. 도자가 의미하듯 벽란도는 섬이 아니라 예성강 하구의 나루터였습니다. 개경에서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이 전략적 요충지는 고려 태조 왕건이 집안이 대대로 해상무역으로 부를 쌓았던 바로 그 거점이었습니다. 왕건이 아버지 왕륭은 송악 지역의 대표적인 해상 세력가였고 벽란도를 통한 무역으로 막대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기반이 없었다면 왕건이 후삼국을 통일하고 새로운 왕조를 세우는 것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사료는 이곳의 송나라, 일본, 동남아시아는 물론 아라비아의 대식국 상인들까지 드나들며 수은, 향료, 산호, 약재 등 전 세계의 희귀한 문화가 쏟아져 들어왔음을 기록합니다.
특히 송나라와의 무역은 고려 경제의 핵심이었습니다. 송상인들은 고려의 청자, 인삼, 종이, 붓을 가져가고 그 대가로 비단, 서적, 약재, 차를 들여왔습니다. 일본에서는 유황과 구리가 들어왔고 동남아시아에서는 향료와 열대 과일이, 아라비아 상인들은 수은과 유리 제품, 귀금속을 가져왔습니다. 고고학적으로 예성강 하구인 벽란도 인근 유적, 현재의 개풍군 일대에서 발견되는 다양한 형태의 외래 도자기 파편과 금속 화폐들은 당시 이곳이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정교한 금융 시스템이 작동하던 자본의 임계점이었음을 증명합니다. 특히 송나라 동전인 개원통보와 고려 자체 주조 화폐인 건원중보가 함께 출토되는 양상은 벽란도가 국제결제 시스템이 가동되던 금융 허브였음을 시사합니다. 벽란도 주변에서는 송나라 자기편, 일본산 동검, 동남아시아산 유리구슬, 서역에서 온 것으로 추정되는 금속 장신구 등이 발굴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건이 오간 것이 아니라 문화와 정보가 교류되고 사람들의 생각이 섞이던 국제적 공간이었음을 말해줍니다. 벽란도는 고려가 세계를 향해 열린 창이었고 세계가 고려를 바라보는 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자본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자산들을 소유하고 운용했던 주체들 중에 여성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벽란도를 통해 들어온 사치품과 귀중품들은 개경의 귀족 가문으로 흘러들어갔고 그 가문의 재산을 관리하고 운용하던 이들 중 상당수가 여성이었습니다. 사료 고려사를 정밀 분석해보면 고려 사회의 근간은 조선시대와는 판이한 균분 상속 시스템 위에 서 있었습니다. 아들과 딸을 가리지 않고 부모의 재산을 똑같이 나누어주는 이 제도는 단순히 배려의 문제가 아니라 법적인 생존권의 문제였습니다. 한국민족문화대백과사전의 기록에 따르면 고려시대부터 조선 전기까지 제자녀 균분 상속이 관습이었으며 이는 실제 분재기, 재산 분배 문서를 통해 명확히 확인됩니다. 여성은 결혼 후에도 자신의 재산을 독립적으로 소유했으며 남편의 가문에 귀속되지 않았습니다. 고고학적으로 발굴된 이 시기의 묘지명 기록들을 보면 가문의 재산을 관리하고 노비와 토지를 운용하는 주체로서 여성의 이름이 당당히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십이 세기 고려의 대표적 문벌 가문인 경원이씨 가문의 분재기를 보면 딸들에게도 아들과 동일한 규모의 토지와 노비가 분배된 기록이 명확히 남아있습니다. 실제로 고려시대의 분재기를 살펴보면 장남, 차남, 장녀, 차녀 순서로 재산 분배 내역이 기록되어 있고 각각에게 배분된 토지의 면적과 노비의 수가 거의 동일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딸이 아들보다 더 많은 재산을 받은 사례도 발견됩니다. 이는 성별이 아니라 가문에 대한 기여도나 개인의 능력, 혹은 부모와의 관계 등이 상속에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고려 여성이 가정이라는 울타리에 갇힌 존재가 아니라 가문의 경제를 직접 설계하고 집행하는 경영자였음을 증명합니다. 여성들은 자신이 상속받은 토지를 직접 관리하거나 소작을 주고 수확의 일부를 받아 가계를 운영했습니다. 또한 노비를 매매하고 임대하는 등의 경제활동도 독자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권력은 여성의 사회적 지위와 직결되었습니다. 고려시대의 대표적인 혼속인 남기여가혼, 남자가 여자 집으로 장가가는 풍습은 여성의 경제력이 뒷받침되었기에 가능한 제도였습니다. 사료에 따르면 남자는 결혼 후 처가에서 거주하며 처가살이를 했고 이 기간은 짧게는 수년, 길게는 평생에 이르렀습니다. 남자가 처가로 가서 사는 이 풍습은 단순히 관습이 아니라 경제적 논리에 기반한 합리적 선택이었습니다. 딸이 친정에서 물려받은 재산을 관리하고 그 재산을 바탕으로 가정을 꾸리는 것이 당연시되었습니다. 남편은 처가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졌고 장인과 장모의 제사를 함께 지내며 처가 가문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고고학적으로 십이 세기 고려의 주거 유적을 살펴보면 안방과 건너방의 배치 구조가 부부간의 대등한 관계를 상징하는 독립적 공간 구성을 띠고 있는 경우가 발견되는데, 이는 여성이 남성의 부속물이 아닌 동등한 계약 파트너였음을 물리적으로 증명하는 지표입니다. 집안의 구조 자체가 부부가 각자의 공간을 가지면서도 동등한 관계를 유지하도록 설계되었던 것입니다. 사료는 고려 여성들이 남편의 외도나 부당한 대우에 대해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냈으며 심지어 이혼을 요구하거나 재혼하는 것에 대해 사회적 낙인이 거의 없었음을 보여줍니다. 고려사를 보면 고려 성종, 충렬왕, 충선왕, 충숙왕 등이 이혼한 여성을 왕비로 맞아들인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이는 재혼 여성에 대한 차별이 거의 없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심지어 고려시대에는 여성이 먼저 이혼을 요구하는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가정을 돌보지 않거나 다른 여자를 들이려 하거나 아내의 재산을 함부로 처분하려 할 때 여성들은 당당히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고려사 형법지에는 아내의 허락 없이 첩을 들이는 것을 제한하는 조항이 있었고, 이를 어겼을 때 아내는 국가에 소송을 제기할 수 있었습니다. 여성이 경제권을 쥐고 있었기에 이러한 현실이 가능했습니다. 재산을 소유한 여성이 이혼할 경우 그녀가 가져온 지참금과 상속재산은 고스란히 그녀의 몫으로 남았습니다. 따라서 여성은 이혼 후에도 경제적으로 독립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었고 재혼을 선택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는 조선시대 여성들이 이혼하면 갈 곳이 없어 평생 불행한 결혼 생활을 참고 살아야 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벽란도의 번영은 이러한 여성들의 주체적인 경제활동을 더욱 촉진했습니다. 국제무역을 통해 들어오는 사치품과 정보는 개경과 벽란도를 오가는 여성들의 손을 통해 유통되었습니다. 사료에 기록된 화려한 복식 문화와 보석 가공 기법은 당시 고려 여인들이 단순히 소비의 주체가 아니라 유행을 선도하고 고부가가치 상품의 시장 가치를 결정하는 문화 기획자들이었음을 짐작게 합니다. 벽란도를 통해 들어온 송나라의 최신 비단, 아라비아의 향수, 동남아시아의 보석들은 개경의 귀족 여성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이러한 물건을 구매하는 데 그치지 않고 어떤 상품이 가치가 있는지를 판단하고 장인들에게 새로운 디자인을 주문하며 유행을 만들어냈습니다. 고려 청자가 세계적인 명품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것도 이러한 여성들의 안목과 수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고학적으로 발굴되는 금입사 청자와 정교한 장신구들은 이들이 향유했던 문화적 수준이 당대 세계 최고 수준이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화려함 이면에는 벽란도의 거친 파도만큼이나 치열한 자본 경쟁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한 번의 항해 실패로 가문이 몰락할 수도 있었고 무역선이 해적에게 약탈당하면 수십 년간 모은 재산이 순식간에 사라질 수도 있었습니다. 여성이 재산을 소유하고 상속한다는 것은 가문의 세력을 유지하는 데 있어 결정적인 변수였습니다. 사료는 문벌 귀족들이 유능한 인재를 사위로 들이는 것이 아니라 상당한 재산을 상속받은 여성과 혼인함으로써 가문의 자산을 확장하려 했음을 전합니다. 이는 혼인이 감정의 결합이 아닌 철저한 자본의 결합이자 전략적 제휴였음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고려 시대 혼인 기록을 보면 혼담이 오갈 때 여성이 받을 상속 재산의 규모가 중요한 고려 사항이었습니다. 부유한 가문에 따른 여러 집안에서 혼담을 받았고 최종 선택은 양가의 재산 규모와 가문의 정치적 영향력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혼인을 통해 두 가문은 경제적, 정치적 동맹 관계를 맺었고 서로의 이익을 공유했습니다. 고고학적으로 특정 가문의 묘역에서 여성의 조상 제사가 남성과 동일한 격식으로 치러진 흔적들이 포착되는 것은 그녀들이 가문의 정통성을 유지하는 핵심적인 보유자였음을 반증합니다. 여성의 무덤에서 발견되는 화려한 부장품과 정교한 묘지명은 그녀들이 생전에 누렸던 지위와 사후에도 계속된 가문의 존경을 보여줍니다. 당시 고려 여성들의 지위를 보여주는 가장 파격적인 사실은 호주 권한이었습니다. 사료는 아버지가 사망하고 아들이 없거나 미성년일 경우 어머니나 딸이 호주가 되어 가문의 법적 대리인 역할을 수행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조선시대의 부계 중심 시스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파격적인 제도입니다. 한국민족문화대백과 사전에 따르면 전통 한국 사회의 호주제는 일제강점기에 도입된 제도이며 고려와 조선 전기까지는 여성도 호주가 될 수 있었습니다. 호주로서 여성은 가문의 재산을 관리하고 소송을 제기하고 노비를 매매하고 토지를 경작하게 하는 등 모든 법적 권한을 행사했습니다. 이는 여성이 단순히 가정 내에서 살림을 하는 존재가 아니라 대외적으로 가문을 대표하는 법적 주체였음을 의미합니다. 고고학적으로 이 시기 묘지명에서 확인되는 여성들의 가계 기록을 보면 친가뿐만 아니라 예가의 혈통을 동일한 비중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묘지명에는 아버지의 이름과 할아버지의 이름뿐만 아니라 어머니의 이름과 외할아버지의 이름도 함께 기록되었습니다. 이는 혈통을 계산할 때 부계와 모계를 동등하게 취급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는 여성이 가문의 대를 잇는 보조적 존재가 아니라 혈통과 자산을 전달하는 핵심적인 매개체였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권한은 여성들로 하여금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설계하게 만들었고 남편과의 갈등 상황에서도 당당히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여성은 자신의 권리를 알았고 그것을 지킬 수 있는 법적, 경제적 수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고려 여성들이 지녔던 경제적 실권은 필연적으로 지적 자본과 문화적 영향력으로 이어졌습니다. 사료는 고려의 상류층 여성들이 유교 경전은 물론 불교 철학과 시문에 능통했음을 기록합니다. 이는 단순히 교양의 수준을 넘어 가문의 명성을 유지하고 중앙정계의 복잡한 인맥을 관리하기 위한 필수적인 전략 도구였습니다. 고려 시대 여성들은 한문을 읽고 쓸 줄 알았으며 시를 지었고 서예에도 능했습니다. 이들은 자녀의 교육을 직접 담당했고 특히 아들이 과거 시험을 준비할 때는 어머니가 직접 글을 가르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고려사에는 어머니의 가르침으로 과거에 급제한 인물들의 이야기가 여러 등장합니다. 고고학적으로 발굴된 이 시기 여성의 묘지명에는 그녀들이 자녀의 교육을 전담하며 가문의 학풍을 세웠다는 기록이 빈번하게 등장합니다. 특히 벽란도를 통해 유입된 송나라의 최신 서적과 예술품들을 가장 먼저 소비하고 비평했던 주체 역시 이들이었습니다. 이는 고려 여성이 제국의 문화적 트렌드를 결정하는 gatekeeper 역할을 수행했음을 증명합니다. 송나라에서 새로운 유교 해석서가 나오면 벽란도를 통해 들어온 책은 가장 먼저 개경의 지식인 가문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가문의 여성들은 남성들과 함께 이 책을 읽고 토론했으며 자녀들에게 새로운 사상을 가르쳤습니다. 불교 경전에 대한 이해도 깊어서 사찰에 시주를 할 때도 단순히 돈을 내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불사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이해하고 참여했습니다. 당시 여성들의 문화적 역량은 차 문화에서 극치에 달했습니다. 고려사 기록과 고고학적 발굴 유물을 대조해보면 여성들이 주도한 차회는 단순한 사교 모임이 아니라 고도의 정치적, 경제적 정보가 오가는 정보의 허브였습니다. 벽란도를 통해 들어온 최고급 용단 승설차와 이를 담아내는 비취색 청자 다구들은 여성들의 안목과 가문의 부를 상징하는 지표였습니다. 차회는 보통 여성들의 공간에서 열렸고 참석자는 엄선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차를 마시며 시를 짓고 최신 유행을 논하고 자녀들의 혼담을 의논하고 가문 간의 정치적 동향을 파악했습니다. 어떤 가문이 새로운 토지를 구입했는지, 누구의 아들이 과거에 합격했는지, 어떤 관료가 승진했는지 등의 정보가 차 한 잔과 함께 오갔습니다. 고고학적으로 여성의 무덤에서 출토되는 정교한 은제 다기 세트와 찻가루를 내는 맷돌 등은 차를 다루는 행위 자체가 여성이 장악한 고유한 문화적 권력이었음을 시사합니다. 그녀들은 차 한 잔을 나누며 벽란도의 물가 동향을 파악하고 가문 간의 전략적 혼인 정보를 교환했습니다. 차 문화는 고려 여성들이 자신들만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정보를 공유하는 중요한 통로였습니다. 여성들의 이러한 파격적인 행보는 예술 분야에서도 명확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고려 시대의 자수와 직조 기술은 당대 송나라 상인들이 벽란도에서 가장 탐냈던 고부가가치 상품 중 하나였습니다. 사료는 고려 여인들의 솜씨가 정교하여 외국에서 온 사절들이 이를 극찬했음을 전합니다. 고고학적으로 발굴된 복식 파편의 직조 밀도와 염색 기법을 분석해보면 현대의 기술로도 재현하기 힘든 섬세함이 발견됩니다. 고려 시대 여성들은 가정에서 직조와 자수를 했는데 이는 단순한 가사 노동이 아니라 고도의 예술 활동이었습니다. 특히 상류층 여성들이 만든 자수 병풍이나 수놓은 불화는 예술품으로 인정받았고 높은 가격에 거래되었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사찰에 봉납되거나 왕실에 진상되거나 외국 사절에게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이는 여성들이 가사 노동의 차원을 넘어 국가의 수출 경쟁력을 좌우하는 고도의 기술 보유자였음을 의미합니다. 벽란도의 경제력 중 상당 부분은 바로 이러한 여성들의 숙련된 노동과 예술적 감각이 자본화된 결과였습니다. 여성들의 손끝에서 탄생한 고려 청자, 자수품, 직물은 국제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고 고려의 국가 이미지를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벽란도의 푸른 물결 위로 번영을 구가하던 고려 여성의 독립적 지위는 십삼 세기 몽골의 침략과 함께 돌이킬 수 없는 붕괴의 서막을 맞이합니다.
사료는 몽골의 침략기 동안 수많은 고려 여성이 공녀라는 이름으로 끌려가거나 전쟁의 참화 속에서 가문의 자산 기반인 토지와 노비를 상실했음을 기록합니다. 몽골의 침략은 고려 사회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이어진 전쟁으로 국토는 황폐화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특히 여성들은 전쟁의 가장 큰 피해자 중 하나였습니다. 몽골군에게 끌려가거나 피난 과정에서 가족과 헤어지거나 재산을 모두 잃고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워진 여성들이 부지기수였습니다. 고고학적으로 이 시기의 주거 유적에서는 여성들의 전유물이었던 화려한 청자 다구와 수입 장신구들이 급격히 사라지고 대신 생존을 위한 조잡한 생활도구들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자본이 사라진 자리에 남은 것은 오직 생략된 권리뿐이었습니다. 경제적 자립이 무너지는 순간 그녀들이 수세기 동안 지켜온 법적, 사회적 목소리 또한 급격히 힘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몽골과의 전쟁이 끝난 후 고려는 원나라의 간섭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를 원간섭기라고 부르는데 약 팔십 년간 고려는 원나라의 영향 아래 있었습니다. 이 시기 동안 고려 사회는 급격히 변화했고 그 변화의 가장 큰 희생자는 바로 여성들이었습니다. 몽골의 간섭기는 고려 사회의 근간이었던 혼인 풍속마저 뒤흔들었습니다. 사료에 따르면 몽골의 영향으로 처가살이 중심의 남기여가 혼인이 약화되고 남성 중심의 가계 계승의식이 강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몽골은 부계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고려의 양측적 친족 제도를 이해하지 못했고 고려의 자신들의 방식을 강요했습니다. 고고학적으로 십삼 세기 후반 이후의 묘지명을 분석해보면 여성의 가계 기록에서 예가의 비중이 줄어들고 부계 혈통을 강조하는 서술이 늘어나는 경향이 뚜렷해집니다. 이는 사회 전체가 부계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여성의 지위가 점차 하락하고 여성이 가문의 주변부로 밀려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더 결정적인 타격은 내부에서 발생했습니다. 성리학이라는 정교한 사상적 족쇄가 도입되면서 고려 여성의 독립성은 비정상으로 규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료는 신진사대부들이 고려 여성의 재혼과 이혼, 그리고 균분상속을 문란한 풍속이라 비판하며 이를 억제하기 위한 법적 장치들을 제안했음을 기록합니다. 성리학은 중국 송나라에서 발달한 유교의 한 갈래로 엄격한 신분 질서와 남녀 구별을 강조했습니다. 고려 말 신진 사대부들은 성리학을 받아들이며 사회개혁을 추진했는데 그 과정에서 여성의 권리는 점차 제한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여성의 재혼을 금지하고 남편이 죽으면 평생 수절해야 한다는 열녀 사상을 강조했습니다.
역사의 아이러니는 벽란도의 개방성이 사라진 자리를 메운 것은 더 넓은 세계가 아니라 여성을 안방에 가두려는 폐쇄적인 논리였다는 사실입니다. 고고학적으로 이 시기 이후의 사찰 시주 명단에서 여성의 단독 이름이 사라지고 가문 전체의 이름으로 대체되는 현상은 여성이 주체적 경제주체에서 가문의 부속물로 전락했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지표입니다. 십사 세기 이후 분재기를 보면 딸에게 배분되는 재산의 비율이 점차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조선이 건국된 후에는 장자 우대 상속으로 바뀌고 결국 딸은 상속에서 완전히 배제되었습니다. 여성의 호주권도 사라졌고 여성은 아버지, 남편, 아들에게 종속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조선시대가 지워버린 고려 여성의 기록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에게 한 시대의 임계점을 시사합니다. 사료 속에 남은 남편의 머리카락을 뽑으며 항거하던 고려 여인의 모습은 단순히 성격이 강한 개인의 일화가 아니라 시스템이 보장하는 자본과 법적 권한을 가진 인간의 당당한 초상입니다. 고고학적으로 발굴되는 벽란도의 화려한 유물들은 그녀들이 누렸던 권력이 얼마나 정교한 국제무역과 자산관리 위에 서 있었는지를 증명합니다. 자본이 있고 법이 뒷받침될 때 인간은 비로소 성별의 굴레를 벗어나 제국의 주역으로 설 수 있음을 고려의 역사는 데이터로 웅변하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고려 여성의 몰락은 고려라는 제국이 가졌던 다양성과 역동성의 몰락과 궤를 같이합니다. 벽란도의 문이 닫히고 여성이 안방으로 숨어들었을 때 고려는 더 이상 세계를 호령하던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개방성이 사라진 사회는 정체되고 외부의 충격에 약해지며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당신이 오늘 목격한 이 파격적인 기록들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현재의 가치관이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가변적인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결국 오늘의 역사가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명확합니다. 자유와 권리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경제력과 법적 권한을 통해 스스로 쟁취하고 수호해야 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벽란도의 파도 소리와 함께 사라진 고려 여성들의 당당한 목소리는 오늘날 시스템 안에서 자신의 자리를 고민하는 모든 이들에게 가장 냉철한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당신의 자산을 지킬 법적 권한과 경제적 자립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시대의 바람에 따라 언제든 지워질 수 있는 부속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역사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한 번 잃은 권리를 되찾는 데는 수백 년이 걸린다고 말입니다.
고려 여성들이 남긴 이 찬란한 기록의 파편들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잃어버린, 그러나 반드시 되찾아야 할 제국인의 기상입니다. 그것은 성별에 관계없이 능력 있는 사람이 정당한 대우를 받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꾸려갈 수 있었던 시대의 기록입니다. 오늘 전 세계 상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제국을 움직였던 고려 여성들의 압도적 기록을 확인한 당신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조선시대라는 렌즈에 갇혀 우리가 지워버렸던 이 찬란한 역동성은 사실 고려라는 국가가 지녔던 진정한 힘의 원천이었습니다. 고려가 사백칠십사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왕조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사회 구성원 절반인 여성의 능력과 자원을 충분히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결코 친절한 우상향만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벽란도의 화려한 무역망이 끊기고 여성이 쥐고 있던 가문의 인장이 힘을 잃기 시작했을 때 고려는 이미 내부로부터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시스템의 개방성이 사라진 자리를 채운 것은 생존을 위한 전쟁과 굴욕의 기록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고려 역사상 가장 참혹하고도 위대한 임계점으로 향합니다. 여인들의 웃음소리가 사라진 벽란도 너머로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거대한 폭풍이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계 최강의 군대 몽골에 맞서 전 국토를 피로 물들였던 고려의 처절한 사투와 그 이면에 숨겨진 생존의 기록을 파헤칩니다. 제국은 무너질 것인가, 아니면 불타는 폐허 속에서 새로운 전설을 쓸 것인가. 몽골 항쟁의 진실을 다음 편에서 확인하십시오. 역사는 흐릅니다. 감사합니다.